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희산 김승학 한국 독립사 일대기를 읽어볼 시간입니다. 오늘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이 책의 소제목 사범학교와 교원생활이라는 내용을 읽어볼 텐데 그 13번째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럼 본문을 읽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즉 그때 나는 한 노인이 부탁하는 것에 적극적으로 응하겠다는 표정을 짓고 있었다. 이때 모친께서는 나의 내심을 눈치채고 곧바로 섭섭한 표정을 지으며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. 부모가 연로한데 또 무슨 원행, 즉 먼 길을 가겠다고 하는 거냐. 섭섭한 일이다. 이 말을 듣게 되자 나를 포함하여 모두 잠시 동안 무표정을 지으며 말이 없었다. 서로가 자신들의 마음속에 담긴 각자의 생각들을 정리해보고 있는 시간이었던 것이다. 즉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 또는 도움을 받기 위하여 진행되고 있는 대화였으므로 각자 신중한 의사를 서로에게 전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다. 잠시 후 부친께서 나의 분명한 의사를 듣기 위하여 말씀을 하셨다. 어떻게 할 작정인지 본인이 직접 한번 말해봐라. 우선 경제적 여건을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럼 언제나 건강을 유지하며 그렇게 하도록 해라. 이때 모친께서도 나의 의사대로 하라는 뜻을 전하여 주셨다. 나는 이후 다시 한번 부친의 분명한 승낙을 받았다. 그 후 어느 날 한 노인과 동행하여 중남포 김하양댁으로 가게 된다. 그리고 그곳에서 가정교사로 일하게 된다. 내가 가르칠 학생은 하의 손자였다. 이름은 일석 월석이었고 동사, 즉 같은 종류의 일을 하고 있는 박만화의 자식 기준과 그 외 이인이었다. 나를 가정교사로 청한 본인은 김의 손자들을 일본으로 유학할 터이니 한문을 비롯하여 그 외 기본적인 지식을 좀 가르쳐 주라고 하는 것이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 뒷부분 내일 또 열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